안녕하십니까. 2022학년도 한국바이오마이스터고등학교 예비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재학생이 경험한 학교 생활에 대해 말씀드리러 온 바이오 제약과 3학년 이채은,
2학년 김소원입니다. 목차로는 학교 현황으로 시작해 바이오 영 마이스터의 우수 인재 모집을 거쳐 재학생들의 성장 경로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도덕인, 창의인, 기능인, 직업인 양성을 중심으로 최종적으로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바이오 영 마이스터를 육성하기 위한 학교입니다.
그렇기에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에서도 특수목적 고등학교에 속하여 수업료, 기숙사비, 각종 장학금 혜택 등이 주어지며 선취업 후 진학을 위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수 인재를 확보하고 취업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하여 방과후 프로그램으로 전공 동아리, 또한 토익, 직업소양과 더불어 과제, 자격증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오 영 마이스터 인증제라는 것을 실시하여 바이오 역량, 외국어 능력 등을 향상시키고 프로젝트나 KBM 콘서트 등 다양한 교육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2022학년도 우수 인재 모집 관련입니다. 바이오 식품과 2학급 38명, 바이오 제약과 4학급 76명으로 모집할 계획입니다. 바이오 식품과는 바이오 식품 제조 공정을 운영, 관리하는 바이오 푸드 중견관리자 양성을, 바이오 제약과는 바이오 의약품 제조 공정을 운영, 관리하는 바이오 의약품 중견관리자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바이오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해당 분야 마이스터고의 졸업생이 성취 수준에 도달하였다고 학교장이 확인해주는 제도인 바이오 영 마이스터 인증제라는 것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장에 바로 투입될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임을 증명하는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증제 영역으로는 국가직업기초능력평가 2등급, 사회봉사 30시간, 독서 40권, ITQ 자격증, 프로젝트 인증, 토익 450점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인증제를 취득하기 위하여 학교에서는 다양한 방과후 프로그램을 적극 지원 중입니다. 금요일, 토요일에 실시하는 금토 특기적성의 활동으로 다양한 체험형 방과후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 나은 인증제 취득에 도움을 주기 위하여 방학 중 토익 사관학교를 진행한다거나 산업체 인턴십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 진행하고 있지는 않지만 글로벌 현장학습도 적극 지원 중에 있습니다.
전공 수업을 본격적으로 학습하는 시기인 2학년과 3학년에는 바이오 역량을 기르기 위한 전공인증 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2학년에는 각 과목별 실기, 필기 평가를 통해 이루어지며 3학년 때에는 실제 산업 프로세스를 주제로 각 공정별 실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바이오 제약과 식품과 모든 재학생이 3년간 자신의 역량 강화를 위하여 보고서 작성의 과제가 주어지는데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은 형식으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바이오 산업의 전반적인 이해를 돋구고 학술적 역량을 기르는 계기가 됩니다. 이렇듯 재학 기간 동안 각종 영마이스터 기준을 바탕으로 역량을 쌓으면 학생들은 원하는 직무와 기업에 따라 취업을 하게 되고 전문성을 신장하기 위해 선취업 후진학 제도를 이용하여 대학에 진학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은 과연 고등학생 신분으로 취업을 해서 어떤 일을 맡느냐일 것 같습니다. 우선 바이오 식품과는 요즘 특히나 많이 찾는 건강기능식품 및 간편식 등의 식품회사에 주로 취업을 하게 됩니다. 푸디웜에 연구직으로 입사한 학생은 곤충으로부터 유효 성분을 얻어내거나 레시피를 개발하는 업무를 맡습니다. 품질관리 직무는 메디오젠에서 건강기능식품 내에 유효 성분이 함량과 제품의 위생 등과 관련한 평가를 시행합니다. 생산 직무는 오뚜기에서 주로 밥이나 식초 생산 라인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바이오 제약과는 바이오 시밀러부터 각종 완제의약품 등의 제약회사에 주로 취업을 하게 됩니다. 연구 직무는 제넥신 DNA팀을 예시로 들자면 유전자 재조합 의약품의 원료로 쓸 물질에 대한 유전적 분석을 하는 업무를 맡게 됩니다. 또 품질관리로 많이 가는 대웅제약에서는 전 제조 공정에 대한 모든 항목을 GMP 기준에 맞추어 평가하는 업무를 맡게 됩니다. 생산으로 많이 가는 녹십자 셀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혈액에서 세포만을 분리해내어 배양하고 면역세포 치료제를 제조하는 업무를 맡게 됩니다. 이렇듯 바이오 산업의 특성상 어떤 직무를 맡던 전문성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등학생 신분이라고 하더라도 전문성을 인정받으며 현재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그 기업 이외에도 식품과는 총 57개의 산업체와 제약과는 총 70개의 산업체와 취업 약정을 맺어 학생들의 선택지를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입학 관련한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한국바이오마이스터고등학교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학교 생활은 영상으로 시청하시겠습니다.
여기는 한국바이오마이스터고등학교, 줄여서 한밤하고야. 그리고 나는 식품과 2학년 한봄이야. 이 학교에 들어온 지 벌써 1년이 지났어. 지난 1년 동안 이 학교에서 좋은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나의 꿈도 찾아가고 있어. 여긴 올 때마다 감회가 새롭다니까. 아, 이 학교 오려고 엄마 설득시키느라 죽는 줄 알았는데.
안 된다 했다.
아, 한밤하고 갈래.
너 며칠 동안 왜 그러니? 이런 적 한 번도 없더니.
처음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 말하는 건데 좀 들어주면 안 돼?
너 거기 간다고 바로 취업이 될 줄 알아? 대학을 가야지 취업을 하지.
취업 엄청 잘 되거든. 2015년도 1기 졸업생부터 2021년도 7기 졸업생까지 취업률이 90% 이상이래. 그리고 학교랑 기업체랑 협력해서 시험 인증 기간에도 취업할 수 있어. 그리고 대학 얘기했지? 선 취업 후 학습 제도로 취업한 뒤에도 대학 갈 수 있어.
너 그런 거 들어가려면 돈이 얼마나 드는 줄 아니? 엄마 돈 없어.
돈 필요 없거든. 수업료랑 학교 운영비 전액 지원해주는 데다가 급식비, 산업체 장학금, 개인 실험 실습복, 학교 생활비까지 지원해줘. 그리고 해외 나가는 비용 어마어마한 거 알지? 한밤하고는 글로벌 체험학습비까지 지원해준다고.
네 마음대로 할 것 같으면 나가 살아.
응, 나 나가서 살 거야. 모든 학생이 기숙사 사용할 수 있거든. 기숙사도 엄청 깔끔하고 정독실이랑 모둠학습실, 체력 단련장까지 있어.
아, 깜짝 놀랐잖아. 야, 한 번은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 아, 몰라, 너 요즘 피곤한가 봐.
네, 얘들아, 우리 176쪽 펴볼까? 우리가 이번 시간에 두근두근 내 인생이라는 시나리오를 배울 거야.
내가 이 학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줄게. 한국바이오마이스터고등학교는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로 전문적인 직업인 양성을 위한 고등학교야. 그래서 한밤학원은 기업체들이 요구하는 우수한 기술 인력을 육성하기 위해서 각 학년별로 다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어. 1학년은 직업 기초능력 향상 교육과정, 2학년은 직무수행능력 향상 교육과정, 3학년은 산업수요 맞춤형 교육과정으로 운영되고 있어.
또 이 학교는 다른 고등학교랑은 다르게 두 개의 과로 운영되고 있어. 우선 내가 속해 있는 바이오 식품과는 바이오 식품 제조 공정을 운영 관리하는 바이오 푸드, 그리고 화장품 중견 관리자 양성을 목표로 하는 과야. 나머지 다른 과는 바이오 제약과로 바이오 의약품 제조 공정을 운영 관리하는 바이오 의약품, 그리고 화장품 중견 관리자를 양성을 목표로 하는 과야.
야, 한봄이 뭐해? 가자.
설명이랑 다르게 일반고랑 다를 게 없어 보인다고? 이제부턴 다를 거야.
봄이야 다 입었어? 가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실습은 식품 분석 실습이야. 식품 분석 실습은 식품 성분에 관한 이화학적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해 식품 품질 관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실습이야. 나 좀 멋지지 않아?
아, 진짜 피곤하다. 그리고 더워.
어제 몇 시에 잤는데?
어? 엄청 늦었어.
아, 진짜? 어? 저거 유진이 아니야? 어? 유진! 유진!
야, 들어와. 수업 끝났어.
야, 근데 지금 들어가도 돼?
아이, 괜찮아. 수업 끝났어.
실험하고 있었어?
응.
재밌겠다.
계대 배양하는 건데 한번 해볼래?
응.
이게 뭐 하는 데야? 여기? 세포가 자라는 집이야. 근데 이때 기포가 생기면 안 돼. 세포가 죽거든. 이래야 골고루 세포가 분포돼가지고 좋아. 세포 배양실에서는 동물 세포를 주로 다루고 있어. 그리고 이 세포의 대를 잇기 위한 계대 배양을 실습하고 목적 단백질을 대량으로 생산하기 위해 bioreactor를 이용해서 대량 배양을 해. 어때? 정말 재밌겠지? 이제 동아리실로 가볼까?
아, 어제 그리던 거 오늘 무조건 그려야
나도 오늘 반드시 끝낼 거야.
너는 공부.
야, 니네 뭐하냐?
뭐야, 너 동아리 벌써 끝났어?
아니, 그냥 잠깐 구경하려고 나왔는데.
<laughs> 야, 그래도 되는 거야?
어? 무슨 동아리인데?
나 밴드부. 나중에 공연도 나갈 거니까 구경 와.
네, 완전 안 어울려.
네, 완전 안 어울려.
뭐래? 어? 야, 근데 아까부터 뭐 보냐?
응? 우리 학교 댄스 동아리인데 엄청 멋있어.
진짜? 야, 우리 가서 보자.
Got my hands all on you, sweet. Everything I wanted. Sugar like yes, please. Love is like candy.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나도 댄스 동아리 들어가고 싶어.
너 안 될걸? 너 완전 뭉치잖아.
야, 아니거든. 아, 어떻게 한번 보여줘?
아, 너네들 그만 싸워.
야, 우리 집중도 안 되는데 좀만 쉴래?
그럴까? 야, 그러면 우리 바람이나 쐬러 가자.
아, 맞다. 예진아, 너네 누나 취업했다면서. 되게 좋은 데 갔다던데?
맞아. 우리 언니 여기 졸업하자마자 식품품질 검사직 쪽으로 바로 취업하더라?
부럽다. 야, 우린 언제 졸업하고 언제 취업하냐.
너네 진로는 정했어?
근데 나는 언니 따라서 식품품질 검사 쪽으로 가려고. 사실 원래 관심 있기도 했고.
벌써 정한 거야? 어쩐지 식품 미생물 시간에 그렇게 진지하더라니. 다 이유가 있었구만.
응. 근데 식품 미생물 배양 시간에 뭐해?
식품 미생물 시간엔 말이야. 식품 미생물 실습은 원료의 일반 세균수 시험, 황색 포도상구균 정성 및 정량 시험, 대장균군 정성 및 정량 시험 등을 중점적으로 실습해보면서 기술을 익혀 실무 능력의 증진을 목적으로 하는 실습이야.
I know I can be unkind, but you're not always understanding. I feel the divide between you and I, like the distance between the dark and light. But just as the dawn is both day and night.
부러워.
누군 이렇게 진로도 정하고 열심인데 누군 이렇게 태평하냐.
나 진로 정했는데?
응? 너가?
응, 나 정제직무로 제약회사 들어갈 거야. 아, 분리정제 기술 몰라? 하긴, 야, 바이오 식품과인 니네가 분리정제 기술을 아냐? 야, 분리정제 기술은 말이야. 분리정제는 고품질의 목적 단백질을 대량으로 생산하기 위해 동물세포나 미생물을 배양한 이후 배양액으로부터 목적 단백질을 순수하게 정제하기 위한 공정 전체를 다루고 있어.
바이오 의약품 생산에서 가장 중요한 공정이라고 할 수 있지.
너희 진짜 대단하다.
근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우리 기숙사 나가자.
기숙사? 그럴까?
벌써 꿈을 정한 친구들을 보니까 생각이 많아지네. 하지만 별로 걱정은 안 해. 여기 한국바이오마이스터고등학교에서 원하는 꿈을 찾을 수 있다는 걸 아니까.
야, 우리 기숙사 누가 먼저 가는지 내기할래?
너도 우리 학교 오지 않을래? 아, 가! 아, 진짜!
저희는 학벌보다 능력을 인정받아 바이오 산업의 글로벌 리더가 되고 싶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학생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실시간 채팅방을 통해서 질의응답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질문은 특별히 안 올라오고 <laughs> 있네요. 그죠? 그러면 지금 이제 특별히 아이들이 그 영상에서 설명이 아주 상세히 되었던 것 때문에 특별한 질문은 없는 것 같고요. 지금 뭐 내신 커트에 관해서 여러 학교에서 지금 질문을 주셨었는데 내신 커트 라인 기준은 학교 그 3학년 부장 선생님을 통해서 다 알 수 있으니까 학교에 알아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 내신 커트 라인 질문 또 돌아왔죠, 그죠? 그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은 우리 친구들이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된 동기나 또 아니 소개를 받았거나 그런 또 학교 선택의 기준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얘기해 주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뭐 과학 과목을 유독 좋아해서 그 고등학교 역시 그 과학을 전공하는 고등학교로 가고 싶었습니다. 근데 뭐 여러 군데를 찾아보다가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뭐 일반 그 과학고나 아니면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와 달리 학교에서 실습 위주의 그 수업을 하고 그리고 그 외에도 바로 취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저는 마이스터 고등학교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른 친구는 학교 생활에서 가장 즐거운 시간, 기대되는 시간은 어떤 시간이 있나요?
굳이 한 과목만 뽑자면 제가 미생물 배양 실습을 좋아하기 때문에 미생물 시간을 제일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미생물 시간에 하는 실험들이 직접 눈으로 결과까지 확인할 수 있는 실험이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를 확인하면서 또 잘 나오면 뿌듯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시간을 제일 즐거운 것 같습니다.
지금 질문에서 진천에서 몇 명 뽑아요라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진천에서 뽑는 학생 수 알고 있나요? 예.
충북에서 일반 전형으로 62명 정도 지금 모집할 계획에 있습니다.
충북에서 충북 전체로.
진천만 이렇게 한정적으로 뽑는 게 아니고 충북 전체에서로 제한했거든요.
네. 네, 학생들 이해되시죠? 진천으로 한정짓지 않았고 충북 전체로 지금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녹십자 갈 수 있나요? 이 친구는 뭔가를 아는 친구 같은데요. 녹십자를 얘기하는 거 보니까 한번 녹십자의 어떤 부분에 취업이 가능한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녹십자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에도 갔고 올해도 갔는데 지난해는 그 녹십자 MS라고 일반 의약품을 제조하는 회사에 한 5명 정도가 생산 업무로 갔고 그리고 올해는 올해 역시 녹십자 셀에 그 생산 업무로 5명 정도의 학생이 취업을 한 상태입니다.
자, 수학과학 성적이 낮은데 괜찮나요? 수학과학 성적이 중요한가요?
그 저희가 학교에 와서 뭐 과학 위주의 수업을 배우긴 하지만 그 중학교 수학 과학의 기본적인 이론만 알고 있다면 학교에서 생활을 하는 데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학생들이 우리 책자를 봐가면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있을 텐데요. 거기에 이제 입학 전형에 접수 기간이 안 나와 있나 봐요. 그 접수 기간 혹시 알고 있나요? 원서 접수 기간. 이 부분은 그러면 학교에서 선생님들께서 올려주시는 걸로 할까요? 네. 자, 선생님들이 지금 답변도 올려주고 계세요. 학생들, 선생님들 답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래서 우리 학교를 꼭 와야 된다라고 한마디씩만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제 답변은 학교에서도 올려주시고 끝나고 나서도 계속 올릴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나는 이래서 이 학교가 좋고 여러분이 꼭 왔으면 좋겠다 한마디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학교는 우선 바로 취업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 그리고 진로에 대한 고민 걱정 없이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 학교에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 중학교 때 배우던 거와 다르게 인문 과목보다 전공 과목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습도 다양하게 밖에서는 해보지 못하는 그런 실험 실습이 많이 있기 때문에 와서 절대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바이오마이스터고 설명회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